오늘은 수건 교체하는 날인데요. 예쁘게 수건 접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접은 수건 중에 하나를 이렇게 하나를 다시 펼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쫙쫙 펴준 상태에서 음, 여기서 세모를 접어주고 손 다림질을 해줍니다. 그리고 반을 접어주고 쭉쭉 펴줍니다. 뒤집어서 쭉 펴주고 요 정도 접어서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돌돌돌 말아서 안에 끼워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줍니다. 짜잔! 수건개기 완성!